자유한국당이 어제는 경부선, 오늘은 호남선을 탄다고 합니다. 호남선을 무슨 낯을 들고 타려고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오일팔이 십여 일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오일팔 망언자 처리도 제대로 안 되고 있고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출범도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. 아마 호남선에서 환영받기 힘들 것입니다. 구시대적 투쟁 방식인 삭발을 하고 전국을 돈다고 해서 지지가 모이는 것 아닙니다. 자유한국당은 호남선을 타기 전에 먼저 오일팔 망언자 처리부터 하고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 출범 구-, 구성에 협조해 주기 바랍니다. 그것이 오일팔 묘역에 잠든 오월 영령들과 광주 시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. 자유한국당의 대오각성을 촉구합니다. 감사합니다.